안녕하세요. 한보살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우리 집터에 또 사업터에 드리는 물건 얘기할 거예요. 네, 그 중에 네, 우리 집에 드리는 정수기 있지요. 네, 정수기 얘기할게요. 네, 정수기는 그야말로 물 나오는 데죠. 먹는 물. 네. 근데 그게요, 굉장히 중요해요. 네. 돈과 연결돼 있고 건강도 연결돼 있고요. 집터와도 연결돼 있어요. 그러면 우리 삶에서 제일 중요한 게 건강, 뭐 건강하려면 돈도 있어야 되고 그렇잖아요. 네. 정수기가 꼭 좋은 날에 들어와야 되는 이유 말씀드릴게요. 정수기는 물의 기운입니다. 네. 그래서 재물과 연결되어 있고요. 돈의 기운의 흐름을 왔다 갔다 하게 돼요. 네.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실게요. 저 정수기 들어오고서 내 형편이 어떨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네. 저희 같은 이제 무당이나 뭐 이렇게 일진을 보는 사람들은 꼭 정수기 하나만은 이렇게 좋은 날 들어오게 해요. 네. 그래야 편안하고 또 신도도 편안하다는 소리 들어오고 그러거든요. 또 신도분들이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꼭 좋은 날 뭐 들어오게 이렇게 봐드리곤 합니다. 그래서 신도지요. 네. 궁금하면 언제든지 전화하셔야죠. 네. 정수기는 좋은 날 꼭 들어와야 돈의 흐름이 좋습니다. 네. 그러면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정수기를 갖다 버리나요? 그건 아니죠. 네. 지금 그런 건 그렇고요. 혹여라도 어떤 물건이 들어오거나, 네, 특히나 정수기를 말씀드리는 거고요. 좋은 날 들어와야 좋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보편적으로 손 없는 날을 항상 택하셔라 그런 말 하는 거예요. 네, 탈을 안 잡기 때문에. 네, 손 없는 날 아시죠? 네. 믿는 곳, 이런 곳이 있거나 뭐 그러면 알려달라고 하세요. 네. 우리 신도분들은 무조건 문자나 전화하시고, 또 우리 유튜브 네, 댓글로 이렇게 좀 참여 잘 하시는 분들, 네, 그냥 봐드리고 있죠. <laughs> 많이 많이 들어오세요. <laughs> 네네네. <laughs> 좋은 날 들어오면은 표가 나게 좋아집니다. 네. 물은 돈이거든요. 네. 그런데 부득이 정수기 들어오기로 한 날인데 뭐 초상이 났다든가 초상 소식을 듣는다든가 뭐 좀 안 좋은 소식이 찝찝하다 그럴 때는 못 들어오게 하세요. 정수기 조금 예약을 좀 뒤로 하든가, 네, 최소 3일이나 네, 일주일 후에 이렇게 다시 들어오는 게 좋아요. 그런 소리를 듣고 물건이 들어오면 이게 동티가 나는 겁니다. 터에서 동티 났다 그래요. 네, 물건 따라 붙은 부정 그러고 뭐 용신동토, 그래서 물 기운에서 동티 났다 그래, 용신에서 동티 났다 그래, 이런 말 하는 거예요.
네, 우리 살면서 집터는 크게 보고 그 안에 물건을 소모품으로 본다면은요, 이 갈지 않습니까? 그럴 때 좋은 일진에 들어오면은 굉장히 대박납니다. 네, 실제로 저희 신도 중에는 어떤 이게 입찰하시거나 또 주식 사업 하시는 분들은요, 꼭 물어보세요. 오늘 물건이 뭐가 들어오면 몇 시에 들어오냐, 시간까지 해서 좋은 시간에 본인과 합시간에 들어오고 나면은 입찰됐다 그러고 또 이게 뭐가 좀 좋다 그래요. 네, 물건 네, 잘 들어오면요, 돈의 흐름이 좋아집니다.